그렇지. 이제는 맞고 받아치는 것까지 연습하는 거예요, 형님. 그렇지. 여유를 가져가니까 훨씬 잘하잖아. 보고 하니까 보이잖아요, 형님. 그렇지. 그렇지. 영진 형이 디펜스 좋은데요? 영진 형이 발이 너무 땅에 박혀있어. 지금 움직여줘야 돼요. 움직여주면서 때릴 준비, 막을 준비 해줘야지, 계속. 그렇지. 그렇지. 아니야, 주먹 계속 보려고 하세요, 형님. 자, 앞손 너무 떨어뜨리지 말고, 앞손 너무 죽어있어, 형님. 그렇지. 위에까지 올라왔어야지. 잽 바디 훅으로. 그렇지. 그렇지. 내가 안 맞을 거리에서 상대방 압박하세요, 형님. 먼 거리에서. 그렇지. 밀고 들어오는 body check 같은 건 맞아주고. 그렇지. 머리로 제낄라 하지 말고 몸으로 무게중심 이동해주는 거야. 그렇지. 아, 좋아. 그렇지. 디펜스 잘 올리고, 영준이 반대손 잘 올려야지. 큰 거 자꾸 맞잖아요.